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정규반, 정규 일반 담당하고 있는 담임 강사 김광수입니다. 예, 여러분들 시험 보시느라고 대단히 고생을 하셨고요. 이번에는 119회 건축전기설비기술사 3교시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문제를 좀 보시면 우리 1번 문제는 순시전압 강하에 대한 정의 및 원인, 대책을 설명하시오 그랬는데요. 굉장히 시험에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죠. 그래서 아마 다들 잘 쓰셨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보시면 우리 순시전압 강하에 대한 정의를 보면 계통의 사고라든가 기타 원인으로 인해서 차단기가 개방되고 고장점 제어까지의 짧은 시간 동안 발생하는 전압 저하 현상을 우리가 세그라고 합니다. 그죠? 전압 상승 현상은 우리가 swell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기준은 IEEE Standard 1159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정의에 보면 0.5 사이클에서 1분 동안 전력계통의 전압이 root mean square, 그러니까 실효값으로 0.1에서 0.9 PU 이하 감소하는 것을 우리가 세그라고 분류를 하고 있고요. 세그의 분류를 보시면 순시, 순간, 일시라고 되어 있는데 지속시간은 우리 순시는 0.5 사이클에서 30 사이클로 정의가 되어 있고요. 순간은 30 사이클에서 3초, 그 다음에 일시는 3세크에서 1분으로 정의가 되어 있고 전압의 크기는 0.1에서 0.9 PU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순시전압 강하의 원인을 보시면 전력 공급자 측의 원인이 있는데요. 전력 공급자 측의 원인을 보면 차단기 동작 채무로 인한 재폐로 동작이 있습니다. 이 재폐로 동작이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떤 계통에 고장이 발생을 하면 그 이상 전압이 철탑을 통해서 다음 본딩점을 통해서 substation, 어떤 변전소로 갈 텐데 이 변전소에 당연히 CB가 있겠지만 이 CB와 같이 동작하는 게 재폐로 계전기라는 게 있죠. 재폐로 계전기. 재폐로 계전기도 같이 동작을 할 겁니다. 이 재폐로 계전기의 동작을 나타내는 것이 여기에 나와 있는 오픈됐다. 처음에 이상전압이 발생이 되면 먼저 선로를 오픈을 시킵니다. 그죠? 그랬다가 T초 후에 0.3초라고 되어 있습니다. 0.3초 후에 고장이 제거됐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투입을 시켜줍니다. 투입을 시켰는데 고장이 지속되고 있더라 그러면 다시 오픈을 시켜야 되겠죠? 오픈을 시킵니다. 오픈을 시키고 지금 저희가 우리가 3분으로 되어 있는데 이 3분이 한전에서는 1분으로 바뀌었죠? 1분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DS 규정에 1분으로 규정이 바뀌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1분 유지해 본 다음에 다시 또 고장이 지속되고 있다라면 다시 오픈을 해야 되겠죠. 요거를 우리가 동작 책무라고 합니다. 이 동작 책무를 지나서 우리 어떤 관리자가 여기서 다시 온을 시켜봤다. 그랬을 때 차단기가 폭발을 하거나 계통이 어떤 붕괴가 돼버린다. 그러면 그 책임은 누가 져야 되는 겁니까? 예, 관리자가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동작 책무라고 하는 겁니다. 동작 책무를 꼭 지켜줘서 우리가 재폐로 개전을 하고 있더라. 그렇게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 송전선로 사고에 보시면 사고 등으로 인한 순간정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공급자 측에서의 원인이 되겠고요. 다음 계통기기의 소손이 발생을 할 겁니다. 소손에 의해서 우리가 재폐로 개전이 이루어져야 된다. 순시 전압 강하가 발생을 할 것이다. 다음에 수용가 측에서의 원인은요. 부하가 너무 과중됐다. 그랬을 때 우리가 도립전류는 어떨 때 나오는 겁니까? 여러분들. 변압기를 무부하 투입할 때 최초에 나오는 도립전류, 이거라든가 아니면 전동기를 기동할 때 최초에 나오는 기어전류, 그죠? 정격전류의 약 6배 이상 겨나올 겁니다. 그거에 의한 부하의 과중으로 세그가 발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선 사이즈가 부족해도 당연히 전압 강하가 발생을 해서 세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압 전동기의 역전제동일 때도 세그가 발생할 수 있고, 상간 전압의 불평형일 때도 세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 상간 전압의 불평형이다 그러면 이 불평형률이 3상에서는 몇 프로로 알고 계세요? 30%, 그죠? 단상에서는 40%를 유지를 해줘야 되겠죠. 이하로 유지해줘야 됩니다. 이것이 불평형률이 그 기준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규정도 따로 있습니다. 그죠? 그 규정까지도 한 번씩 봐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이리스터 사용기기의 고전압 발생기기에 의한 전압 강하가 있을 수 있다. 다음에 순시 전압 강하의 영향으로는 한 번씩 읽어보시면 전산센터의 전산, 메인 CPU 등이 메모리가 소멸할 수도 있고 정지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고압 방전 램프 이런 것들은 10에서 15분 소요된다 그랬는데, 우리 고압 방전 램프다 그러면 한번 정전이 일어나거나 세그가 발생을 하면 그 압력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점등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 그런 것들이 있겠고요. 기타는 한 번씩 읽어보시면 전부 다 내용을 아시는 내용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순시전압 강하의 대책이 중요합니다. 그죠? 대책으로는 전원 공급자 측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배전선로를 지중화시키면 뭐가 되죠? 이런 뇌라든가 자연, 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방지가 될 것이고, 가공 배전선로를 절연하고 가공지선에 피뢰기를 설치해야 된다. 피뢰기를 설치해서 세그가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면 되겠다. 그 다음 전기로, 아크로 등에서는 전용 계통으로 공급을 해라. 이게 무슨 소리냐면 우리 전기로라든가 아크로는 삼상 단락을 이용하는 거죠. 삼상 단락을 이용하면서 당연히 전압에 강하가 생길 겁니다. 그걸 세그라고 하는데 그 세그 대책을 세우려면 전용의 계통 변압기에서 또는 전용 계통의 변압기에서 또는 전용 계통에서 별도로 공급을 해줘라. 그 다음에 단락용량이 큰 상위 계통에서 공급을 해줘야 된다. 우리나라 765가 됐든 345가 됐든 전부 다 무슨 연결되어 있어요? 765 같은 경우는 우리 신서산 변전소에서부터 신당진, 신안성, 신가평, 신태백으로 연결되어 있죠. 765 선로가. 그렇게 단 1단 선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 개로 되어 있지만 나머지 3, 4, 5는 전부 다 연계가 되어 있어요. 이 연계가 됐다는 얘기는 병렬로 연결을 해놨기 때문에 임피던스가 저하가 되겠죠. 임피던스가 상당히 줄어들고 그거에 따라서 단락 용량은 대단히 커지겠죠. 이런 큰 계통에서 공급을 해주면 뭐가 된다는 거예요? 전압 강하가 안 생길 거다 이거죠. 예, 서로 공급을 해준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전기로 아크로 등에는 전력 전용의 계통, 전용 변압기로 공급해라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용가 측에서의 대책은 무효전력을 조정해라, 무효전력을 조정하라 그랬는데 무효전력을 조정해주면 우리 전압 강하는 어떻게 발생합니까? V분의 PR 플러스 QX로 전압 강하가 발생을 하죠. 이거 어디서 만들어진 거예요? I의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의 사인 세타에서 I라는 놈은 V 코사인 세타분의 P죠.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여기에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의 사인 세타 값입니다. 그죠? 코사인 코사인 지워주면 뭐만 남아요? V분의 PR이 남을 것이고 코사인 세타를 사인 세타로 나누면 뭐가 돼요? 탄젠 세타가 되나요? 자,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겠네. V분의 PR 플러스 V분의, 자, 보세요. P에 우리가 여기 탄젠 세타가 되면 P 탄젠 세타는 그 값이 뭐예요? Q죠, Q. 예, Q의 X 값만 남더라. 그래서 우리가 R을 무시한다고 하면 전압 강하는 결국 뭐에 비례한다? 무효전력의 크기에 비례하더라. 그래서 무효전력을 조정을 해주면 전압 강하를 조정할 수 있다. 그래서 대책이 되겠죠. 그 다음에 무효전력 보상장치를 이용하여 무효전력을 보상한다. 최근에는 변전소가 됐든 우리 뭐라고 할까요? 제철소 이런 데는 전부 다 SVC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SVC가 많이 들어갔어요. 무효전력 보상장치. Static VAR compensator가 되죠. 정지용 무효전력 보상장치를 넣어서 무슨 운전하고 있는 거예요? 무효전력을 진상, 지상 운전하고 있죠. 예, 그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조파를 제거해줘라.
그 다음에 신뢰성 있는 전력 공급을 해 주어야 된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기기별 대책으로 보면 한 번씩 읽어보십시오. 기기별 대책은 크게 뭐 별다른 건 없고요. 여기에 보시면 BESS라고 있는데 battery energy storage system을 적용해줘라, 이런 정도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뭐예요? 플랜트 조명은 순시 재점등 램프와 병용해라. 왜 플랜트 조명을 순시 재점등 램프하고 병용하라고 하냐면요. 우리 HID 램프만으로 뭐를 할 때, 예, 조명을 할 때, 조명을 하고 있을 때 만약에 이런 세그 현상이 발생을 한다고 하면 12에서 15분 후에나 다시 재점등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장치에다가 우리 체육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체육관이 됐든 이 공장이 됐든 어떤 설비가 되면 그거에 맞춰서 순시 점등할 수 있는 장치를 설치해주면 부분 조명이 조금 어두워지겠지만 잠깐 동안은 유지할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플랜트 조명은 순시 재점등 램프와 병용해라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3-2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인덕터 L에 흐르는 전류가 교류 전원 전압 E와 동상이 되기 위한 R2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전원 전압하고 지금 회로도에서 전원 전압과 동상이 되기 위한, 전류가 동상이 되기 위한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죠? R2의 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동상이 되기 위한 전압은 뭐예요? 우리가 동상이 된다는 얘기는 전류하고 전압이 동상이 되려면 무효분이 뭐가 돼야 되죠? 제로가 돼야 되죠. 제로가 돼야 되는 조건을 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IL을 계산할 때 우리 어떻게 계산합니까? IL은 뒤에도 써놨지만 밑에도 써놨지만 이 부분 R1하고 L은 직렬 연결되어 있고 얘하고 병렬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럼 직렬 연결된 거 R1 플러스 J의 오메가 L 값이 되겠죠? 오메가 L 플러스 R2분의 뭐가 되는 거예요? 내 거예요? 남의 거예요? 분류전류 구할 때? 남의 거 R2 곱하기 전전류 I 하시면 되겠죠? 예, 전전류 I는 또 어떻게 계산하느냐? 전전류 I는 여기에 있는 C값, 그죠? C값하고 얘들하고 병렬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얘들하고 병렬 연결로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I 값은 전체 임피던스에 대한 전압의 크기를 나눠주면 되겠죠. 곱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전체 임피던스는 어떻게 계산해요? J의 오메가 C분의 1하고 직렬 연결되어 있고 얘들하고 병렬로 연결되어 있죠. 얘들은 어떻게 되어 있다? R1분의 1 플러스 J의 오메가 L분의 1 플러스 R2분의 1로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이거 계산할 때 어떻게 해요? 우리 분모는 얘부터 정리를 좀 해보면 분모는 전부 다 어떻게 해주고? 곱해주고, 그죠? 얘하고 얘하고는 직렬 연결되어 있고 얘는 병렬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하라는 거죠. R2에다가 R1 플러스 J의 오메가 L 하시면 되고, 분자는 어떻게 해요?
얘 값은 얘를 한번 곱하고 얘를 한번 곱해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더해주고, 얘 값은 얘를 한번 곱하고 얘를 한번 곱해서 더해주고, 그죠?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공식이 이걸 번분수로 이렇게 풀다 보니까 어떻게 나왔어요? I 값이? 여기에 보시면 얘들이 분모로 내려갔죠? 분모로 내려가고 번분수로 올라간 게 R2에다가 R1 플러스 J의 오메가로 이렇게 나왔네요. 그죠? 예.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여기다가 대입을 시켜주면 다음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IL은 이렇게 나오면 여기서 우리가 요 값에다가 요 IL 값에다가 전체 전류 I를 곱해준 값에서 우리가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정리를 하면 이 값하고 R1 플러스 R2 플러스 J 오메가라고 얘하고 지워지겠죠. 그죠? 그럼 J 오메가 C분의 뭐가 남아요? R1 남고 J 오메가 C분의 R2가 남죠. 그 다음에 J 오메가 J 오메가 지워지면 C분의 L이 남는 거 아닌가요? 이거 좀 잘못됐네요. 그죠? C분의 L입니다. C분의 L 플러스 우리가 또 여기에 보면 J 오메가 C, J 오메가 C 지워주고 R2에다가 R1 플러스 J 오메가 L만 남는 거죠. 예, 여기 이렇게 해서 R2 값은 요 값을 그대로 갖다 이항시켜 놓은 거죠. 예, 요 상태에서 우리가 허수 부분은 어떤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 허수죠. 요 부분이 허수 부분이죠. R1, R2 곱한 거는 실수가 되는 거죠. 그럼 요 부분만 따로 별도로 빼내면 이렇게 되겠네요. J 오메가 C분의 R1 플러스 J 오메가 C분의 R2 플러스 J의 오메가 L R2가 되나요? 요가 곱한 거, 그죠? 예, 요 값이 얼마가 돼야 된다는 거야? 제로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J를 올려주면 마이너스 J 오메가 C분의 R1 마이너스 J의 오메가 C분의 R2 플러스 J의 오메가 L R2라고 하면 걔가 0이다 그랬을 때 얘들을 이항해보자. 이항하면 이렇게 이항되겠나요? J 오메가에다가 이렇게 되네요. 오메가 C분의 1을 R1 플러스 R2다 이항되고 얘만 남는 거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예, 이 상태에서 JJ 지워주면 얘들을 R2를 구해야 되니까 얘들을 이항하면 뭐로 돼요? 오메가 자승 LC가 남죠. LC는 뭐 RC에 R2는 뭐가 돼요? R1 플러스 R2다. 변수가 두 개니까 전체를 R로 나눠주면 R2로 나눠주면 뭐만 남으니까 오메가 자승 LC는 뭐만 남아요? R2분의 R1 플러스 1이 되죠.
예, 이 상태에서 2를 이항하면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R2를 빼내면 얘들하고 자리 바꾸면서 오메가 자승 LC 마이너스 1분의 뭐만 남는 거예요? R1만 이렇게 남는 거죠. 그래서 이항하는 걸 잘만 하시면 헷갈리지 않고 하시면 25점을 그대로 맞을 수 있는 문제가 되겠다. 그래서 크게 어렵지 않았을 건데 안 해보시면 못해요. 안 해보시면. 다음 3-3번 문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상 유도전동기에 대하여 다음의 내용을 설명하시오 그랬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하셨던 거죠. 첫 번째 기동방식 선정 시 고려사항하고 농형 유도전동기에서의 기동방식이 있습니다. 농형은 단상 농형 유도전동기가 있고 삼상 농형 유도전동기가 있습니다. 그죠? 예, 단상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 아니고 삼상에 대해서 물어본 거니까 삼상의 유도전동기 기동 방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새로운 문제가 나왔어요. 여기 3번에 보시면 Y델타 기동법 적용 시 비상 전원 겸용 전기 저장 장치 ESS가 되겠죠. ESS에 미치는 영향 및 대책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그랬는데요. 사실 이 문제가 나온 이유가 있어요. 모 공기업에서 어떤 설비를 해놨는데 설비를 해놓고 이렇게 기동을 했습니다. Y델타 기동법을 적용해서 ESS 장치에 기동법을 그대로 적용을 해서 기동을 했는데 문제는 기동이 안 되고 계속해서 트립이 되더라는 거죠. 트립이 돼서 굉장히 문제가 많이 돼서 그 모 공기업에 있는 직원들이 연구하고 연구하고 끝에 결국은 어떤 방식을 선택을 했느냐, Y델타 기동법을 적용하지 않고 우리가 인버터 기동 방식으로 바꿔서 기동을 했더니 괜찮더라라는 거예요. 당연히 우리가 Y델타 기동법을 사용하는 것은 교류에서 사용하는 방식이고 ESS에 공급하는 데에서의 Y델타 기동법을 적용하면 전류값도 틀려질 거고 전압도 틀려질 거고 기여전류가 나오는데 그 기여전류의 대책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ESS 장치에서는 인버터를 이용한 소프트 스타터 방식을 사용해야지만 어떤 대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에 나왔던 것 같아요. 자, 개요를 먼저 보시면
인버터, 거기서 인버터라고 뭐 VVVF 방식을 썼다는 그런 말씀인가요?
네, 인버터를 이용하면 VVVF 했겠죠, 대개가. 네. 자, 개요를 먼저 좀 보시겠습니다. 개요는 전동기는 기동 시 큰 기동전류에 의해 전압 강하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전압 변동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전동기 토크와 부하 토크의 관계, 기동 방식별 시간 내량, 전원 용량 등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기술하겠다 이 말이죠. 개요에서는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기동 방식 선정 시 고려사항을 보시면 기동 시 전압 강하는 전동기 기동 시에는 전압 강하가 15% 이내로 발생을 한다. 그 다음에 전압 강하 허용치 초과 시에는 감전압 방식을 채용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부하 토크에 대한 전동기 토크 확인을 해야 된다. 기동 토크가 전부하 토크보다 커야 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우리가 선정을 하고 고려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기동시 시간 내량은 이런 방식으로 전부 다 시간 내량을 검토해 봐야 된다. 가속 시간은 GD 스퀘어에다가 회전수를 곱해줘야지 되고, 그 다음에 지입기동 시에는 15초, 그 다음에 Y델타 기동 시에는 4초에다가 플러스 2 루트 P가 전동기의 용량입니다. 그 다음에 리액터 콘돌포 기동을 고려해야 된다. 시간을 다 고려해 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전원 용량 검토는 말이 좀 빠져 있는데요. 만약에 이게 3배 이하 된다. 3배 이하 된다 그러면 지입기동이 불가다. 그 다음에 만약에 3배에서 10배까지 들어온다 그러면 지입기동을 검토해야 된다. 그 다음에 10배 이상의 용량을 갖고 있을 때는 지입기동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농협유도적 기동법이 나오는데 기동법은 뭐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지입기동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Y델타, 리액터 기동, 그 다음에 또 무슨 사용하죠? 리액터 기동 말고요. 기동 보상기 기동법을 사용하죠. 예, 단권 변압기가 들어간 기동 보상기 기동법을 사용합니다. 그죠? 자, 이거는 한 번씩 보겠습니다. 지입기동이라는 것은 기동장치가 없이 직접 전전압을 가하여 기동하는 방식이다. 특징은 가격이 저렴하다. 단점은 전원 용량이 불충분 시에는 전압 강하로 기동이 실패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Y델타 기동은 기동 시 Y결선했다가 시간이 어느 정도 경과하면 어떤 거로 바꾼다? 델타 결선으로 전환해서 운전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징으로는 장점이 기동전류, 기동 토크, 델타 운전 시에 몇 분의 몇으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3분의 1로 떨어지더라. 단점은 유지보수가 좀 복잡하다. 이런 거에 있고요. 그 다음에 적용은 15에서 30마력 미만의 중규모에 하더라. 그 다음에 리액터 기동 같은 경우는 리액터에 의해 A분의 1배 감압 기동 시에는 기동 전류도 A분의 1배로 떨어지고 토크는 자승의 반비례해서 떨어지더라는 거죠. 기동 토크가 상당히 작아지더라. 특징은 장점이 기동 토크가 작아서 이게 큰 장점이에요. 기동 시 충격이 방지되고 기동 보상기에 비해 저렴하고 간단하다. 단점은 기동 전류에 대비 기동 토크 값이 저하되더라 그랬고요. 적용은 방지기계 기계 장치, 뭐 권치기라고 합니다. 권치기에 적용을 많이 하고 있더라 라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콘돌포 기동이 감압 시에는 1단계 기동 보상기로서 기동하고 2단계는 리액터로서 기동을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인버터 기동이 별도로 할 수 있죠. 인버터 기동하면 상형 교류 전원을 인버터에 의해 임의 주파수와 전압으로 가변시켜 유도 전동기를 기동, 제어하는 방식이다. 특징은 최적의 기동 조건을 실현하고 가격이 좀 고가다. 이런 게 있고요. 4번이 요번에 새로 들어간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꼭 좀 잘 봐두셨다가 이게 앞으로도 계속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기동 우리가 에너지 저장 장치에 의해서 전동기 등을 많이 기동할 수 있으니까 꼭 좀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Y델타 기동법은 적용 시에 비상전원 저장 장치에 미치는 영향이 어떠냐 그랬을 때 비상전원 점용 전기 저장 장치 용량을 산정해야 되는데 기존에는 PG1, PG2, PG3에 의해서 산정을 합니다.
산정을 했는데 문제가 발생을 하더라는 거죠. 전기 저장 장치에 미치는 영향이, 문제점이 발전기가 교류 발전기고 ESS 장치는 직류전원 공급이다 보니까 용량 산정 시에 역률, 효율, 기동전류, 기동 방식에 따른 계수, 전압 강하 등은 AC 발전기 용량 산정 시 적용되는 방식이지 ESS 직류가 나오는 방식이 아니다. 거기에 설치하면 그렇게 계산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영향은 Y델타 기동에 의한 소방 펌프에 미작동할 수 있다. 대책으로는 전력 저장 장치의 용량을 계산 용량보다 대단히 크게 적용하거나 전동기 기동 방식을 인버터 기동 방식으로 적용하는 것을 검토해야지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발송배전 말씀하셨는데 발송배전 기술사에도 계산 문제에 보면 상용전원과 ESS 장치에서의 어떤 단락 용량을 계산해라, 기동전류를 고장전류를 계산해라 그럴 때 우리가 직류 저장 장치 같은 경우는 고장전류의 1.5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용량을 더 1.5배 정도 키워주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고려해줘야지만 되더라라는 거예요.